안녕하세요. 1월 12일 희한수산 목포수협 판장입니다. 오늘은 안강망 7척, 홍어배 한 척 있네요. 저쪽 끝에 보면 홍어배가 한 척 있고, 안강망배 이 배는 좀 큰 배네요. 저기 좀 많이 잡아왔고, 저기 시세가 이번 주에 많이 뛰었죠. 갈치 그리고 이쪽은 큰 놈들을 많이 잡아서 이렇게 마리갈치로 뺐습니다. 마리갈치가 여기는 10미짜리들 사이즈가 보통 4지? 잘 안 보이시나? 4지 조금 미달, 들땅말똥 거의 3지 반에서 4지. 이렇게 보면 다섯 마리가 한 상자에, 얘들은 꽉 차요. 여기는 20미로 담았는데 조금 덜 찹니다. 그러니까 씨알 차이가 미세하게 조금씩 있습니다. 칠석 사이즈 이렇게 생겼고, 홍어도 좀 나오네요. 홍어가 한동안 안 나와가지고 고생을 좀 했는데 이제 홍어 나옵니다. 아구가 이제 겨울철에는 좀 인기 종목이죠.
갯장어, 붕장어 이렇게 큰 것들은 이제 큰 병 걸려서 아프신 분들 약해 드신다고 많이들 좀 찾으세요. 얘는 좀 그 앞배보다 좀 크네요. 씨알이 보면 큽니다. 이 가운데 한 마리는 25cm 넘어가겠네. 저렇게 딱 가운데 센터에 한 마리씩 넣어요. 저거 한 마리가 뭐 예를 들어서 소매를 한다고 그러면 한 2만원씩 가죠. 25cm 넘는 것들. 요 배는 조기 요만큼, 갈치 이만큼. 눈볼대하고, 눈볼대는 이쪽에서는 씨알이 많이 크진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8상자인데 잘 자란 것들 7상자하고 그나마 큰 것들, 이런 거는 그냥 경매가 20만원 훌쩍 넘어갑니다. 저런 것은. 남악스하고 장어하고 고등어 조금, 잡어 조금, 오징어, 여기는 오징어, 백조기, 자랭이하고. 자, 넘어가 볼게요. 이 집도 장어가 좀 있고 민어 한 마리 있네요. 민어가 요즘 또 귀합니다. 겨울철에도 이제 찾는 분들이 계세요. 식당들은 민어를 꾸준히 쓰시는 식당들이 있어서. 풀치들은 늘 이 사이즈입니다. 2지 반, 2지 사이 보시면 입에도 머리갈치를 좀 잡아왔어요. 이렇게 뭐 4마리짜리, 5마리짜리, 같은 5마리인데도 좀 꽉 차 있는 거, 좀 덜 차 있는 거 보시면 얘는 4마리가 꽉 차 있잖아요, 상자에. 얘는 5마리가 꽉 차 있고, 고기가 커도 먹갈치는 부드럽습니다. 퍽퍽하거나 좀 이런 게 덜해요. 덩치하고 우럭, 돔, 방어, 금태, 물메기, 백조기랑 이 배가 좀 잡어를 많이 잡았네요. 장어, 이거 다 장어네요. 장어, 금태, 붕장어, 새우, 오징어. 그리고 이쪽으로 병어하고 조기 조금, 나머지 다 갈치, 병어. 갈치가 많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급이라 이제 하루 이틀 유자망이 내일부터나 있을지 내일 모레부터 있을지 모르겠네요. 다음 주 때 되면 이제 다음 주 중순 돼야 수요일이나 화요일 되면 배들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택배는 오늘이 마지막이고 내일은 택배가 없습니다. 토요일은. 차랭이가 요즘 굉장히 저렴해요. 연중이라 쳐도 좀 저렴합니다. 여타 시즌보다 이 전보다 저렴한 편입니다. 갈치 가격은 지금 그냥 옆으로 횡보하고 있고 그냥 조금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조기는 이번 주에 많이 올랐고요. 자, 오늘 매입을 어떻게 될지 가서 한번 보고요. 매입한 상품들 영상 앞에 넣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어제 아침보다 조금 더 춥네요. 바람도 좀 있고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